여기는 숙소입니다.
숙소입니다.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 화이팅!
저희 이제 마트예요. 자, 제 팀원 소개할게요. 수지 언니와 미연 언니요.
여러분, 야채는 스킵할게요. 야채는 지나갈게요.
팀에서 하나를 만들어야 돼.
아, 하나만? 아, 우리? 그럼 우리가 언니 있으니까 파스타 만들. 아니, 할 수 있겠어?
이게 뭐예요? 옥수수로 만든 뭐야? 아, 뭔지 알 것 같아.
이거 타코.
그거 야채 필요하니까 건너뛸게요.
오, 이거 뭐야? 짱 귀여워.
오, 이거 사야겠는데? 저희 팀은 요리 안 하고 그냥 이런 거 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약간 디저트 팀으로 갈래?
기름이 크림 파스타.
무슨 파스타예요? 그러면 소스를 사야 되죠. 여기 있어요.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생크림인가?
아니. 밀크인데 그거. 여러분, 저희가 지금 난항을 겪고 있어요.
저는 과일 먹고 싶어서 과일 살게요. 미국도 기후 있어요? 사과 2개 살까? 언니, 우리 차 어디야?
여기요. 우리 차 여기요.
이 사과 그냥 이렇게 사는 거.
야, Soyeon이 어딨어?
나 여기 있어!
라면 살까 말까?
팬케이크 할래?
팬케이크? 어, 팬케이크. 좀 쉬운 거, 약간 오븐 필요 없는 거.
여러분, 저 그냥 라면 살게요.
저희가 소금을 찾지 못하고 있어요. 소금이 없는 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갈릭 소금밖에 없는 게 말이 돼요? 왜 이렇게 다 영어로 써있어?
생크림을 고르고 있는 서수진 씨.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어떤 걸 원하시는데요?
동물성 휘핑크림.
아하.
동물성 크림. 이거 살까?
어. 잘 모르겠지만.
잘못 샀어요? 너 휘핑크림을 사려고 한 거지 지금. 띠리리.
아니 언니 소금이 없어.
소금이 없어요. 저희 아직도 못 찾았어요. 찾아줄래? 찾아준대. 갔다 올게. 네, 저희 슈화가 또 이렇게 동생이라고 또 소금을 찾아준다고 합니다.
어디야? 소금. 소금 어디야?
아니, 찾아준다며.
여기 있는 줄 알았어.
저기요!
내가 뭐 찾아서요?
찾아준다면서 자신 있게 오셨잖아요.
언니 맏언니 아니에요?
막내가 찾아주지 없다고 했잖아요.
양파가 없어요.
잠깐 찾아볼게. 양파 찾암. 오.
마트는 항상 마트 가면 정신이 없어요. 왜냐면 뭐 사야 되는지 모르겠고 저 아직 애기라서 개념 없는 것 같아요. 뭐 사야 되는지.
슈화 진짜 미안해. 딸기 사면 안 될까?
진짜 미안해. 딸기 사고 싶어. 먹어요. 드세요. 저는 그냥 마트 여기서 지켜볼게요. 혹시 여기 의자 없어요? 의자는 제가 왜 이렇게 생각이 없어요?
와, 우리 미션은 끝났습니다.
자, let's get it.
피니시 우리 팀.
야, 이거 누가 샀어?
야, 너 이거
마지막 푸딩.
오케이. 야, 가, 다 내가 살게.
자, 수연이가 멋있는 우리 리더 언니입니다.
민니 언니!
네!
여기 어디죠?
여기는 아이들의 숙소입니다.
숙소입니다! 자, 여러분 저기 좀 서봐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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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 이거 다리 떨어졌어.
야, 왜 다리 부셨어?
아니, 이게.
자, 지금 유니콘 살인 사건.
주방을 공개할게요.
네, 주방 공개해.
첫 공개인데 좀 부끄럽지만 제가 공개해볼게요.
네. 빰빠밤빰 빠바바바.
냉장고 한번 볼까요?
네, 열어서 주세요.
오늘은 제가 까르보나라를 만들 건데 일단 여기 생크림.
생크림.
왜 이렇게 다 영어로 써있어? 이거 살까? 그리고 여기 커피 있고 음료수 있고 음료수 있고 음료수 있고 과일.
되게 예쁘게 꾸몄어요.
(G)I-DLE 네버랜드.
보세요. 네버랜드 (G)I-DLE
여기도
예쁜 예쁜 풍선. 여기 카메라.
자, 카메라 안녕.
예쁜 좋아.
아, 자, 여기 빼고.
자, 여기 구경하세요. 예쁜 샤. 부엌으로 가볼게요.
Let's go! 양파, 마늘. 네, 벌써 왔네.
너무 빨리 와요.
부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돌 키친.
아우, 진짜 조용했는데 시끄러워졌네.
저 오늘 우기랑 파트너예요.
예! 야, 너 말고 너 딴 팀이야.
자, 우리 팬케이크 팀.
우리는 한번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세상에 제일 맛있는 파스타 한번 언니랑 만들어 볼게요. 응원해주세요.
자, 폴라로이드를 찍어줬어요. 우기가
잘못 뜯었지.
뭐 하시는 거예요?
저는 지금 팬케이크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하, 무슨 팬케이크입니까?
그냥 팬케이크죠.
아, 좋아요.
<laughs>
여기로 와봐. 아, 여기 누워. 새로운 공간을 찾았어. 여기서 사과를 먹고 잠드는 걸 해주세요. 자, 쓰러져야 돼. 연기해야 돼. 하나, 둘, 셋, 액션!
사과예요?
빨리 죽어라. <laughs> 컷! 완벽한 연기였어요. 잘했어요. 자, 전소연 씨, 전소연 씨. 잘 만났어요. 이거를 이렇게 좀 상큼한 표정으로. 하나, 둘, 셋, 액션!
안 좋아해?
맛있다. 빵 원하는 사람 있어요?
컷! 아, 한 번 더 갈게요. 너무 철썩 맞았어요.
그럼 무게 잡아? 그럼 무게 잡는다? 알았어.
하나, 둘, 셋, 액션! 컷! 완벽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완벽했어요. 바로 이거예요.
감사합니다.
감독으로서 할 일을 잘 마쳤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도 이제 요리를 도와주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언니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이거?
지금은 다진 마늘과 다진 양파를
수진이 아주 긴장 하나도 안 다 넣어요? <laughs>
한번 흔들어 주세요. 우기 씨 넣어주세요.
스톱 하면 내가 스톱 할게.
예. 엄청 묵네. 흔들었지?
어. 이거 우유인 것 같은데. 아닌가?
우유로 만든 거 아니야? 우유로도 만들 수 있잖아. 크림, 아, 너 휘핑크림을 사려고 한 거지 지금. 띠리리.
아, 믹서기에 갈면 안 돼?
지금 초코맛 됐잖아. 빠라바밤빰 빠라바밤빰
와! 대박!
대박! 헐! 자, 하나, 둘, 셋!
와!
자, 아이들 화이팅!
아이들 화이팅!
사랑해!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와, 맛있겠다 진짜.
여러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나 파스타 먼저 먹을게.
파스타.
저도 아니면 맛있어.
파스타, let's get it. 괜찮아, 괜찮아.
맛있어, 맛있어,
해줄게 진짜.
에피소드 있었는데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우와!
진짜 맛있어.
얘들아, 이거는 예쁘니까 맛 없어도 이해해줘야 되는 거 알지?
네. 맛있네.
맛있어?
어. 또 요리 잘하네.
잘해. 늘었지? 예.
원래 잘해.
원래 잘했어.
다 안 했을
다 안 해서 그래서.
우리 그때 맨날 도시락통에다가 회사에 맨날 싸가서 막 먹고 그랬는데.
옛날 생각나. 토요일마다.
오늘 첫날 우리 미국 온 첫날이잖아, 샌프란시스코.
맞아.
뭐 제일 재밌었어?
나 지금 진짜 좋아.
나도.
외국에서 장 보는 거 좋아.
맞아.
오, 재밌어.
아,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같이 장 본 거야.
장 진짜 오랜만이야.
근데 우리 데뷔하고 나서 장 같이 본 적이 별로
항상
다 따로 봤어.
항상 따로 봤어.
우리 이거 먹고 오늘 파티 날이잖아.
예.
그래서 파티 장면을 글쎄 별로 못 담았어, 우리가.
네, 남겨야지.
그래서 남겨야 되니까 이거 먹고 한 장면 더 찍자.
찍어야 돼. 그래.
Let's get it.
Let's get it.
마지막 장면 촬영할 거니까 빨리 저 따라오세요.
자, 먼저 다 보면 돼요.
자.
Let's get it.
와! 작사 전소연. 여러분.
시작이 좋아 가까이 온다 누가 보거나
그래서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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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태워버렸지.
널 위한 노래를 깊게 더 빠지게 라타 I love you
Every day, every night, 라타타.
널 잊으리라 널 잊으리라.
저리 가 오지마 돌아보지.
오! 감사합니다.
진짜 물고기 같아.
오, 그러네?
진짜 물고기 같아.
물고기 같네?
Do you know a girl group named (G)I-DLE?
화이팅!